이곳은 인천국제공항이에요. 밥오가 누군가를 마중 나왔어요. 바로 밥오의 친척 밥이 형이에요. 영어 이름 바비가 아니에요. 밥을 하루에 두 끼만 먹어서 밥이에요. 밥이가 밥오에게 영어로 인사를 해요. 밥이는 한국말을 잘하지 못해요. 그래서 밥이는 이지 코리안으로 한국어 공부를 해요. 밥오와 밥이가 공항에서 집으로 가고 있어요. 밥이가 밥오한테 한국에 온 이유를 말해요. 하지만 밥오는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들어요. 자기도 영어로 아무 말이나 해봐요. 밥이는 빨리 한국어를 배워야겠다고 생각해요. 밥오는 갑자기 또 음식 생각에 빠졌어요. 밥이가 오늘 밥오 친구들을 만났어요. 밥이는 TV에서 봤다면서 반가워해요. 그러자 아이들은 무슨 소리냐며 놀라요. 자신들은 TV에 나온 적이 없다고 말해요. 우리는 실제 인물이 아니라고 제식이가 말해요. 밥이 눈에 갑자기 녹주가 들어와요. 밥이는 한눈에 녹주한테 반했어요. 밥이가 녹주한테 자기소개를 해요. 오늘 저녁에 같이 밥을 먹자고 말을 꺼내요. 녹주는 형돌이와 약속이 있다고 말해요. 밥이가 알았다며 안타까워해요. 이 모습을 똥칠이가 멀리서 듣고 있었어요. 똥칠이가 밥이한테 다가가요. 똥칠이가 밥이에게 뭐라고 또 사기를 쳐요.
형돌이와 녹주가 같이 밥을 먹고 있어요. 녹주는 착한 형돌이가 마음에 들어요. 하지만 솔직히 형돌이가 재미있지는 않아요. 녹주가 화장실을 다녀온다고 해요. 바로 그때 갑자기 똥칠이가 나타나요. 똥칠이는 해해가 많이 아프다고 거짓말을 해요. 형돌이와 똥칠이가 가고 밥이가 들어와요. 녹주가 형돌이가 어디 있느냐고 물어봐요. 밥이가 형돌이는 신경 쓰지 말라고 말해요. 대신 자기를 만나보면 어떻겠냐고 물어봐요. 녹주는 그럴 수는 없다고 대답해요. 밥이가 자기는 포기 안 하겠다며 떠나버려요. 녹주는 밥이 오빠의 말을 듣고 고민에 빠졌어요. 밥오랑 밥이가 술이 아니라 음료수를 마시고 있어요. 만수는 빈 병을 찾아다녀요. 만수가 밥오한테 병을 달라고 해요. 밥오는 다 안 마셨다며 기다리라고 해요. 그러자 만수가 빨리 마시라며 화를 내요. 밥이가 빈 병 대신 음향기기를 선물로 줘요. 그러자 만수가 갑자기 밥이 형 만세라고 외쳐요. 밥이가 헤헤 똥칠이와 영어 과외를 하고 있어요. 밥이가 헤헤한테 물이 영어로 뭐냐고 물어요. 그러자 헤헤가 물은 셀프라고 말해요. 이번에는 똥칠이한테 질문을 해요. USA가 뭐냐고 밥이가 물어요. 그러자 똥칠이가 엄마, 삼촌, 아빠라고 말해요. 밥이는 한국 와서 처음으로 화를 냈어요. 밥이가 혼자 외롭게 있어요. 멀리서 녹주가 밥이를 바라봐요. 녹주는 용기를 내어 밥이에게 다가가요. 자기가 한국어를 가르쳐주면 어떻겠냐고 말해요. 밥이는 좋다며 녹주를 보며 웃어요. 이제 이지 코리아는 안 들어도 돼요. 밥이랑 녹주 둘은 이제 사귀는 사이예요. 형돌이는 이제 뚱보, 울보가 되었어요.
만수가 밥이 집에 놀러왔어요. 밥이한테 닭장사를 같이 해보자고 말해요. 밥이가 싫다고 하자 만수가 화를 내요. 외국서 살다 온 건방진 외국인이라고 말해요. 밥이가 대신 디제잉을 가르쳐주겠다고 말해요. 그러자 만수는 자리에서 일어나 형님 만세를 외쳐요. 인천국제공항에서 누군가가 들어와요. 바로 밥이의 엄마 영자 여사예요. 영자 여사 뒤에 보디가드 강수비가 따라와요. 영자 여사는 EK그룹 회장이에요. 알고 보니 밥이는 재벌 2세였어요. 영자 여사는 지금 녹주를 만나려고 해요. 아들인 밥이가 녹주라는 여자아이를 사귄다는 소문을 듣고 자초지종을 듣고자 해요. 영자 여사가 녹주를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보디가드 강수빈은 영자 여사 뒤에 서 있어요. 강수빈은 속으로 나도 커피 마실 줄 아는데, 나도 입이 있는데 라고 생각해요. 카페에 녹주가 나타났어요. 영자 여사는 예쁜 녹주를 보더니 예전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자신도 왕년에는 남자 줄 좀 세웠거든요. 녹주가 영자 여사에게 자기를 부른 이유를 물어봐요. 영자 여사는 길게 말할 거 없다면서 이거 받고 밥이랑 헤어지라고 딱 잘라서 얘기해요. 똥칠이가 주려고 했던 것과는 달리 진짜 명품이에요. 녹주가 당연히 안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가장 비싼 걸 가지고 나왔어요. 녹주는 영자 여사에게 고맙다고 말한 뒤 목걸이를 가지고 자리에서 일어나요. 영자 여사가 드라마에서 본 것과는 다르다며 당황해해요. 녹주가 가고 나서 밥이가 들어와요. 밥이는 엄마한테 지금 도대체 뭐 하시는 거냐고 따져요. 영자 여사는 갑자기 밥이한테 화를 내요. 녹주한테 당하고 괜히 죄 없는 밥이한테 화풀이를 해요. 보디가드 강수빈은 밥이를 보자마자 사랑에 빠졌어요.